어이, 피디님!
<laughs> 그래.
빰빰빰. 어, 죽이죠?
어, 어, 안녕하세요.
와, 저 레드 시트 처음 봐요, 씨엘이는.
오,
벵갈 레드라고 약간 좀 어두운 레드 있는데 이거 기가 막히네.
되게 밝네요.
밝죠?
예, 네, 예쁘다.
이런 거 타야 되는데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게 무슨 소리세요?
오늘 또 찍을 차가 뭐냐면 이제 곧 가을이 옵니다. 날씨가 시원해지고 단풍이 들 거고 아직 덥지만 그거 미리 준비해야겠지 않겠습니까? 옆에 또 여자친구 있으면 여자친구 태우고 혹은 여, 여자분 남자친구분 태우고 딱 음악 틀면서 갈 때 딱 타기 좋은 차 준비했어요. 오늘 찍을 차는 뭐냐? 바로 CLE 사오공 모델이고 쿠페 있고 뚜껑이 없죠?
어.
뚜껑이 열리는 까브리올렛이 있고 딱 비교하기 좋아.
아, 같은 차예요?
예, 사실 제가 제 유튜브 초창기 영상 보시면 피디님 안 계실 때 혼자 찍었을 때 제가 고객님들 차를 이렇게 가지고 와서 세차했던 영상이 좀 아직 남아있어요. 씨엘이 쿠페 차가 하나 있어요. 알파인 그레이로. 근데 그거 제 차예요. 음, 제 차.
예? <laughs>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제가 씨엘이 나오자마자 차 살 생각이 없었는데 뒷골목 가가지고 이게 차 오는 거 보고 있는데 차 딱 그때는 이제 오픈, 오픈카가 없었었어요.
<laughs> 네. 네.
처음 쿠페만 나왔었으니까. 딱 차 내려오는데 우와, 겁나 예쁜 거예요. 맨날 옛날 C쿠페, E쿠페 보다가 씨엘이를 보니까 바로 계약해서 제가 사, 차 사버렸거든요. 탔는데 너무 좋았어요. 특히 씨엘이 같은 경우에는 쿠페랑 까브리올렛이 있지만 이건 둘 다 사오공 모델이고요. 사륜구동 모델이고 기본적으로 엔트리 이백 모델이 있어요. 씨엘이 이백, 씨엘이 이백 쿠페, 이백 까브리올렛. 저는 쿠페 샀었었는데 외형적으로 봤을 때 이백과 사오공 차이는 크진 않아요. 약간 이제 휠 디자인 차이 달라지고요. 끝에 이런 스포일러 이런 거 좀 없고 있고 차이가 좀 있고, 그거 말고는 사실 이 숫자만 가리면 몰라.
<laughs> 아, 이렇게 가리 모른다고요?
음, 그래서 실제로 이거, 이거 지운 사람도 있어요. 진짜로. 있어요, 실제로. 아니면 이백 샀는데 바꾸시는 분들도 계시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백도 에이엠지 라인이기 때문에 핸들이 이거 똑같이 뒤끝 들어가요. 또 실내 같은 경우는 특히 오히려 이백이 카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인기 많은 경우도 있어요. 이거 지금 우드 들어가 있죠? 다만 이제 가죽이 이 좋아. 확실히 사오공이 나파 가죽 진짜 부드러워. 그래서 모르긴 하는데 확실히 다른 건 사실 이백은 사 기통이고요. 사오공은 육 기통이어서 사실 주행 질감이 아예 달라요. 제가 지금 이 두 차 찍은 게 뭐냐면 사실 이 까브리올렛이나 이 쿠페 같은 경우는 특히 제일 잘 팔릴 때가 봄과 가을입니다. 봄 때는 이제 새로운 해의 시작이니까 사람들이 돈을 잘 안 쓰려고 그래. 근데 이제 가을이 오니까 일월부터 또 일 열심히 했잖아. 돈 열심히 벌었잖아. 차 사야죠.
근데 우리나라에 봄이랑 가을은 없는 계절 아닌가요?
왜요?
예?
왜 없어요?
근데 여름에 있다가 어, 조금 가을 오나 할 때 바로 그냥 겨울 가잖아요.
응. 그 타이밍에 사는 거야, 이거를.
<laughs> 아, 그래요?
이게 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오픈카 사도 문 여는 거 이거 한 두, 세 번 여나?
아, 그때 타는 거예요? 거의 안 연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안 열어요.
응.
서울에서는 남산 가거나 아니면 저기 예술의 전당 가을 되면 쫙 이뻐지고 그때 딱 누구 태우고 딱 음악 틀고 빰빰. 약간 좀 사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 베이스에 차 금액은 거의 일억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아쉬운 건 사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저희가 이제 사오공이라는 모델이 들어가고 금액대가 일억대가, 일억대가 된다고 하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갈 만한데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다만 rear axle steering이라고 하죠. 뒷바퀴가 이 도씩 움직여요. 그래서 왼쪽으로 틀면 뒷바퀴가 오른쪽으로 이 도, 오른쪽으로 틀면 뒷바퀴가 왼쪽으로 이 도씩 틀어져서 크기는 사실 저도 타봤지만 옛날 E클래스 쿠페 구형 모델이랑 길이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럼 중요한 건 이 씨엘이는 C클래스냐 E클래스냐, 개인적으로는 C클래스 맞다고 봐요.
아, 그래요?
왜냐면 딱 봐도 이게 보시면 C클래스죠? 여기서 보면 디자인이 거의 비슷해. 그죠? 지금 나오는 E클래스 디자인보다는 C에 가까워요. C에 가까운 E클래스다. 다만 이제 이 사오공 모델은 아예 하이 레벨이지만 사오공은 안 타봤지만 실제로 이백 차량을 거의 일 년 가까이 넘게 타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 생각보다 승차감이 되게 좋아요. 어디 넘어갈 때 약간 좀 움직이는 쿵청쿵청거리는 느낌은 있으나 생각보다 주행 질감과 승차감 되게 좋고요. 더 중요한 거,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문 두 개 타면은 아유 트렁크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아우 생각보다 깊어요. 실제로 골프 가방으로 치면은 두 개는 그냥 들어가고 폴딩도 되기 때문에 세 개도 들어가.
오.
다만 오픈카를 보면은 트렁크가 확 작아져요. 특히 오픈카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원래, 원래도 좁은데 위에 뚜껑을 열어버리면 이제 이게, 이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넣기는 힘들어. 이게 대부분 고객님들께서 문이 두 개고 오픈카나 쿠페 같은 경우에는 뒤가 좁을 것이다 생각하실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지금까지 타봤던 two door 사 인승 차량 중에 제일 넓어. 이거? 이런 식으로 가죠?
아, 이거 전동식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실제로 고장도 많이 나요.
한참 걸려요. 네. 아, 그래요?
전동식이.
아니, 키가 어떻게 되시는지.
하하, 팔십 조금 안 돼. 구두 신으면 팔십 넘어. 아까 제가 앞에 탔을 때 딱 제가 타는 사이즈였거든요. 그 팔십 정도 되는 사람이 타는 사이즈인데 제가 팔십, 팔십 좀 안 되는데 그래도 이 정도가 남아요.
음.
컵홀더도 있고. 그래서 생각보다 좋아요. 진짜 넓고. 다만 이제 쿠페나 까브리가 이제 이게 덮여버리면 약간 굽혀질 수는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문 두 개 차량은 저는 아직 본 적 없어요. 대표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포르쉐도 그렇고 모델 다 봐, 보더라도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 모델은 거의 없다. 그래서 다만 이제 그건 있죠. 그러면 이제 그럼 이거 타고 저기 뭐 강남 가도 되겠는데 못 가요. 뒤에 타고 못 가. 이게 세 시간 동안 어떻게 타요? 네 시간 동안. 차 영상을 뭘 많이 찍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제가 맨날 영상도 맨날 E클래스, C클래스, 지엘이 뭐 약간 정말 그 대표적으로 그냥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차를 찍었었는데 오늘은 약간 좀 분위기를 좀 전환하고자 약간 저 제가 탔던, 정말 너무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리면서 탔던 씨엘이, 특히 이게 지금 구형이 아니에요. 나온 지 지금 이제 일 년 좀 넘어갔죠. 이제 이 년 가까이 되긴 하는데 아직 바뀔 예정도 없고, 중요한 건 이제 이거는 이십오 년식은 없어요. 씨엘이는 이백이든 사백오십이든 전부 다 지금 이십오 년식 다 팔렸고, 이십육 년식을 구매해야 되는데 이십육 년식 십일월 달부터 입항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어, 잘 됐어. 어차피 겨울 되면 이거 누가 타겠어. 구월, 시월 정도, 그러니까 십일월부터는 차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 차가 이십육 년식이 가을을 좀 준비하고 싶고 연애도 좀 하고 싶고 좀 멋도 좀 내고 싶고 그리고 약간 내가 좀 관종기도 좀 있고 할 때, 특히 가을 봄에 좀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다. 마침 이 쿠페랑 카브리올레 딱 붙어 있어서 딱 비교하기 좋을 것 같아서 찍-, 해서 찍는 거고요. 이 씨엘이 차량 아직도 고민 중이시고 이제 곧 거의 얼마 안 남은 재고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 누구한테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성 한, 한재문이었습니다.